올해 막대한 이익을 내면서 삼성전자의 이익잉여금이 커집니다. 그래서 내년 초까지는 아직까지 위에 상승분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아직까지는 남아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조정이 있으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피비알 밑으로 떨어지면 매수 찬스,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비알 밑으로 떨어지면 매수 기회로 삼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경 자이앤트 홍순빈입니다. 최근 코스피가 삼천육백 선을 돌파했었는데 미중 무역 분쟁이 재점화되면서 좀 오락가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국내 증시 향방과 투자 전략에 대해 들어보기 위해서 체슬리 투자자문의 박세익 전무님을 모셨습니다. 예, 전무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또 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laughs> 최근에 좀 그 코스피가 강하게 좀 상승하고 있는데 뭐 삼천육백을 올라갔다가 최근엔 다시 조금 레벨 다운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이런 좀 상승, 연말까지 이 상승 랠리가 계속 이어질지 좀 궁금합니다.
그 올해 시장에 대해서 한마디로 좀 요약을 해보면요. 어, 상반기에는 이제 반도체가 못 올라갔을 때, 예, 그때는 모두가 다 잘 아시는 조방원, 예, 그리고 피부 미용, 엔터, 뭐 이런 주식들이 반도체의 소강 상태일 때 그 자리를 메꾸면서, 어, 랠리가 있었고요.
음.
그리고 우리나라 또 value up이 또 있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음.
예, 그러면서 내수주들이 보통 잘 안 움직이는데 은행이나 증권주를 비롯해서 지주사까지 이 value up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왔었는데, 그러다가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하이닉스, 이 반도체의 랠리가 최근 한 달 반 동안 강하게 올라오면서 우리나라 시총에서 아무래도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다 보니까 최근에 지수를 끌어올린 거는 또 반도체가 예, 끌어올렸고, 그리고 뭐 반도체뿐만 아니라 사실 약간 소외주였었던 네이버 같은 주식도 올라왔었죠.
예.
예, 그러면서, 어, 전체적으로 보면, 어, 조방원부터 시작해서 피부 미용 엔터, 거기에다가 삼양식품, 불닭볶음면 이런 식의, 어, 수출로 실적을 잘 내던 기업에서 이제는 반도체까지 올라오면서 지금 시장이 삼천육백까지 오는 그런 기염을 토하고 있고요. 어, 올해 시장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음, 보통은 이제 구월, 시월 달 되면 시장이 좀 약했었거든요.
음.
작년에도 보면 팔월부터 반도체가 무너지면서 시장이 약했었고, 재작년에도 이천이십삼 년에도 팔, 구, 시월 달은 그때 당시에는 미국의 나스닥이 삼 개월 연속 음봉이 났었어요.
음.
그때 이십삼 년 팔, 구, 시월 달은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를 찍었었거든요.
음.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시월 초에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도 터졌었죠.
어.
네, 그런 일이 있었고, 이십이 년도에는 페드가 금리를 한창 올릴 때였었는데 제롬 파월 의장이 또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우리 시장이 구월 달에 저점을 기록합니다. 구월에 대한 기억이 안 좋다 보니까 네, 저희 또 이번 구월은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했었는데 의외로 예, 올해는 삼 년 만에, 그동안에 삼 년 동안에 구월장이 좋았던 적이 없었는데 음. 이번 달에는 구월 달에 반도체가 올라가면서 시장을 강하게 예, 끌어올리는 그런 모양새가 연출이 됐고, 그러면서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삼천육백을 예, 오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말씀하신 대로 반도체가 거의 한 뭐 삼십 퍼센트 비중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 말씀해 주셨는데 특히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 두 종목들의 강세가 꽤 돋보였어요. 그리고 뭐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세도 집중되고 있고요. 이 반도체, 특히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이 강세를 보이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반도체를 우리가 사이클 산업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그리고 이런 사이클 산업의 전형적인 특징이 장치 산업입니다.
음.
막대한 돈을 때려 부어서 장치 산업을 이라고 하고 있는데, 이 장치 산업의 특징이 수요와 공급의 밸런스가 조금만 어긋나도 가격이 폭락하거나 조금만 수요가 많아도 가격이 급등을 하거든요. 네, 그런 상황에서 그동안에 범용 반도체의 겨울이 있었던 이유가 중국 내의 빅테크의 어떤 수요가 생각보다 적었어요.
음.
그리고 이천십육 년, 십칠 년도에 중국에서만 핸드폰이 오억 대 팔렸었거든요. 근데 작년, 재작년에 보면 핸드폰이 이억 육천만 대, 반, 반토막이 나섰고요.
반 정도밖에 안 되네요. 음.
올 초에 시진핑 주석이 그 빅테크 기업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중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정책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음.
그러면서 어, 중국 빅테크의 투자가 시작됐다. 이게 핵심이고요. 그러면 지금과 같은 사이클하고 굉장히 비슷했던 적이 이천십칠 년도에 반도체 랠리에 그러면 앞단에 이 반도체 수요를 가져왔던 주체는 뭐였냐라고 보면 그때는 팡이었었죠.
음.
그리고 우리가 소위 잘 아는 플랫폼 기업들이었어요.
음.
그 플랫폼 기업들을 미국에서는 팡이라는 기업으로 대변할 수가 있고, 페이스북, 넷플릭스, 뭐 알파벳 등등이었었고요.
음.
그런데 그때도 보면 반도체 super ultra cycle이 왔다라는 얘기가 최근처럼 나옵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빅테크들도 그때 막대한 투자를 했거든요.
어.
그래서 미국에서는 팡이었다면 중국은 배트라고 했었어요. 비에이티.
어, 음, 음, 음.
예. 그래서 B가 바이두, A가 알리바바, 그리고 T가 텐센트였었죠.
바이두. 예.
자, 그렇다면 최근에는 샤오미가 지금 핸드폰만 만드는 게 아니라 전기차도 만들고 있고, 그죠?
그래서 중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덩치가 그때보다도 훨씬 커졌고 많아졌습니다. 음. 최근 이 메모리 삼 사가 어떤 식의 투자를 했었냐면 레거시 쪽은 수요가 없는데 에이치비엠이라는 스페셜티 반도체가 워낙 좋다 보니까 하이닉스도 그랬고 삼성전자도 그랬고 레거시 쪽에 대한 투자가 확 줄어들었던 거죠. 그런데 수요는 올라오고, 그렇게 되면 이제 장치 산업의 특성상 어, 수요가 공급을 조금만 초과해도 가격이 급등을 하게 되고, 그게 최근에 디디알포와 디디알파이브의 가격 급등의 원인이 됐다라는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해서 만들, 말씀드리면 어, 미국의 빅테크뿐만 아니라 중국의 테크 기업들의 투자가 시작이 됐다. 예, 요 부분이 핵심이고요. 거기다가 이제 하나 더 붙이면 최근에 에이엠디 주가가 급등을 하고, 어제는 브로드컴 주가가 급등을 하고, 예, 또 급등의 원인이 그전에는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가 엔비디아고, 이 엔비디아의 지피유에 대한 가장 큰 수요를 만들어냈던 두 주체가 보면 마이크로소프트, 그죠?
그쵸. 네. 예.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메타 이런 데서 엄청나게 에이아이 반도체를 질러댔었는데 갑자기 오픈 에이아이가 엄청난 돈질을 하면서 어, 질러버리니까 뭐 육 기가와트에 해당되는 에이아이 반도체를 주문을 했다. 에이엠디, 뭐 브로드컴 십 기가와트에 해당되는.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니 그동안에 어, 수요의 거의 두 배에 해당되는 에이치비엠이 필요하네, 뭐 이렇게 돼버리고요. 그러면 그걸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제한적이다 보니까 수요가 엄청나게 터지면서 최근에 이 반도체 랠리의 원인이 됐던 부분이 이제는 에이아이 반도체뿐만 아니라 예, 범용 반도체까지 지금 급등하고, 그 원인이 크게 세 가지 주체, 기존의 그 에이아이 반도체에 투자하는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메타 등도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데 오픈 에이아이라는 엄청난 거인이 이 시장에 뛰어들었고요. 거기에다가 중국 거인들의 참여가 반도체 수요를 가져왔기 때문에, 그러면 그동안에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도와 같이 이 반도체 랠리가 오면 이번에 작년 팔월 달부터 모건 스탠리의 반도체 겨울이 온다라는 리포트가 나오고 나서 십 개월 동안 반도체 주가가 어, 조정을 받았었거든요. 십 개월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랠리가 오면 최소한 주가는 육 개월 정도 랠리가 있더라고요. 네, 그런 걸 감안을 하면 이번에 어, 뭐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 그래서 내년 한 일월까지는 이번에 반도체 랠리가 좀 이어질 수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말씀하신 그 모건스탠리 리포트를 최근에 발간한 걸 봤어요. 한국 메모리의 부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최근에 이렇게 리포트를 봤었는데 그 모건스탠리 리포트를 보니까 내년까지 반도체 상승 사이클이 이어질 거다 했는데 사실 말씀하신 내년 일월이면 딱 내년이 시작되는 시점이에요. 근데 내년은 십이월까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상승 사이클은 계속될 텐데 그럼 주가는 이미 선반영해서 오른 건지 아니면 후반까지 계속 좀 어, 흘러갈지 이런 게 좀 궁금합니다.
이 반도체 투자가 굉장히 어려운 이유가 일반 소비재에 대해서 우리가 뭐 애플이라든지 일반 소비재 투자할 때는 실적을 보면서 이피에스가 급등을 하면 또 주가가 같이 급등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적 발표할 때 또 어닝이 올라오면 따라가면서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이피에스 트래킹을 한다, 예, 이런 얘기를 하는데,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육 개월에서 한 구 개월을 선행해서 움직입니다.
음. 어, 음.
그래서 반도체 주식은 이익이 내년까지 좋다라고 얘기를 했고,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에 에이치비엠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에 팔기로 한 거는 이미 확정이에요.
음. 음.
확정이니까 이익이 깨질 염려도 없고, 거기에 플러스 하이닉스가 만드는 일반 디디알 포나 디디알 파이브 그리고 낸드 가격까지 좋다 보니까 허겁지겁 아, 반도체 내년이 좋아 보인다라고 얘기하면서 따뜻한 겨울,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어, 입장을 바꿨었는데요.
음.
그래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내년까지 좋으면 내년 연말까지 반도체 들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과거에도 보면 반도체는 항상 이익이 가장 많이 나올 때, 네, 그때 오히려 조심을 해야 되고, 주가는 내후년을 보면서 움직일 거라는 거죠.
음. 음. 음.
이십, 내년에 한 오월, 유월부터는 반도체 주식은 이십칠 년은 그러면 어떤데 라고 하면서 움직일 거기 때문에, 그때 가서 만약에 이게 super ultra cycle이 돼서 내년 오월, 유월이 됐는데도 아니야, 아니야, 이십칠 년에 또 더 좋아져 이러면 주가는 갈 건데요.
아. 음.
내년 실적만 믿고 아, 나는 내년 이맘때까지 반도체 주식 사서 들고 가야지, 이런 전략은, 어, 맞지는 않다. 조심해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어. 네, 좀 궁금한 점이 하나 더 있는데 지금은 좀 어떻게 보면 수요가 더 많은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향후에 사이클을 타다 보니까 그러면은 수요가 더 적어지고 공급이 과잉되는 그런, 어, 기점이 올 텐데 그런 시그널들, 특히 반도체 산업에서 그런 시그널들은 좀 어떻게 포착할까? 그때부터는 주가가 좀 흔들리거나 좀 그때부터 투자자들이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네, 그 시그널은 되게 명확하게 나옵니다.
음.
왜 반도체 주가가 떨어지냐면요. 이익이 많이 났을 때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에서 대규모 CAPEX 투자를 발표합니다.
설비 투자 이제 뭐 하겠다.
네. 네. 그 언제나 그렇게 발표를 하고요.
음, 네.
그래서 어, 왜 반도체 주가가 선행해서 움직이냐면 내년도에 막대한 이익이 나오고요. 막대한 이익이 나오면서 뭐 하이닉스나 삼성전자에서 우리가 이번에 CAPEX 투자를 칠십 조를 하겠다.
음.
뭐 구십 조를 하겠다. 그렇게 공격적인 투자를 했을 때 그 다음에 물량이 늘어나게 되고 그 물량이 늘어난 것만큼 수요가 받쳐주지 않을 때 그때부터 소위 말하는 예, 재고가 급증하면서 음, 다운 사이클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내년에 이 반도체 삼 사가 발표하는 이 CAPEX를 좀 잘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투자자분들께서 조금 간단하게 아마 투자하는 방법으로 말씀하신 그런 뭐 수요와 공급, CAPEX 이런 거를 좀 따져보긴 해야 되는데, 사실은 어느 정도 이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에서 왔다 갔다 하긴 해요. 뭐 삼전이나 하이닉스 사이클 산업이다 보니까 어, 보통 투자자분들이 많이 보시는 지표이긴 한데, 삼전 같은 경우는 피비알이 한 일 배에서 두 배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하이닉스는 조금 그것보다 레인지가 컸습니다. 한 영 점 팔에서 많이 갔을 땐 이 점 사 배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요번 사이클에서도 이게 좀 적용이 될지, 그리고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직 고점엔 안 다, 이게 고점에 도달은 안 했다는 얘기가 많은데 실제로 그런 사이클에 따라 피비알도 좀 움직일지 궁금합니다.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걸 갖다가 정확하게 예측을 하고 그걸 캐치를 해서 투자를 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피비알로 이 valuation trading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삼성전자가 이 메모리 반도체의 일 등이었을 때, 그때 보면 삼성전자는 피비알 일 점 일에서 이 점 일 사이에서 왔다 갔다 했던 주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전자는 피비알 일 점 일에서는 공격적으로 사고 이 배가 넘어가면 판다. 네, 그런 전략을 적용하는 게 뭐 CAPEX라든지 이런 걸 일일이 보면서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동안에 오히려 더 나은 전략이었다라는 거고요.
음. 음. 음.
하이닉스는 이쪽 메모리 분야에서 이 등이었기 때문에 피비알의 레인지가 오히려 낮습니다. 그래서 영 점 구에 사서 일 점 육에 파는 예, 그런 부분이었는데 작년부터 이 반도체의 일 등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음. 그쵸.
그죠?
예.
그래서 하이닉스가 일 등이 되는 바람에 이 삼성전자에 적용되던 일에서 이에서 파는 이 multiple의 밴드가 하이닉스로 적용이 되고 있고요. 삼성전자가 이번에 피비알 영 점 팔 배까지 떨어졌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떨어졌다가 최근에 올라오면서 지금 피비알 일 점 육 근처까지 왔거든요.
아, 음.
구만 한 삼천 원, 사천 원 정도면 구만 오천 원 기준으로 한 피비알 일 점 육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번에 일 점 육까지 올라왔는데, 에이, 예전에 삼성전자의 피비알 밴드 보면 이 점 일까지 늘 갔기 때문에 아직 위로 많이 남았어 라고 하기에는 일 등하고 이 등의 지위가 지금 바뀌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인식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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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하이닉스가 피비알 일에서 이 점 일, 삼성전자가 피비알 영 점 구에서 일 점 육, 네, 그렇게 좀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말씀하신 거를 좀 토대로 지금 이제 뭐 주가로 적용을 해보면 사실 그렇게 따지면 삼전하고 하이닉스가 거의 고점에 다다른 것 같아요, 피비알이. 근데 뭐 기존에 투자하셨던 분들은 뭐 이제 주가 상승률, 수익률을 누-, 누리면서 뭐 행복해 하실 것 같은데 반대로 아, 지금 시점에 투자를 해야 되나라고 고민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그래서 참 애매한 부분인데요.
음.
어, 피비알로 보면 상단에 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아, 여기서 들어가도 되나?
음.
네, 이런 부분인데, 좀 전에 제가 그 이익을 많이 내면 순자산이 늘어난다고 했죠.
음. 맞습니다. 예, 예.
예, 자기 자본에는 자본금 플러스 이익잉여금이 포함되다 보니까 그 이익잉여금에 올해 막대한 이익을 내면서 삼성전자의 이익잉여금이 또 커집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이 포워드 피이알을, 피비알을 보면서 투자를 좀 해도 괜찮고요.
음.
내년 되면 올해 나왔던 이익으로 또 book value가 좀 올라가면서 어, 피비알에 또 여유가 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내년 초까지는 또 내년에 피비알을 끌고 오면서 주가에 아직까지 위에 상승분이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아직까지 남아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뭐 내년 일월 전에 또 이번에 트럼프의 말 때문에 한번 조정이 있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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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조정이 있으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피비알 뭐 일 점 오 밑으로 떨어지면 매수 찬스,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피비알 이 배 밑으로 떨어지면 내년 일월 전까지는 지금의 피비알로 이 valuation trading을 떨어질 때마다 어, 매수 기회로 삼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음. 또 선행 피비알을 보면서 투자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또 반도체 대형주 삼전 하이닉스뿐 아니라 소부장 업체들로도 자금이 좀 유입되고 있어요. 뭐 주가들을 보면은 뭐 심텍, 솔브레인, 뭐 하나마이크론, 뭐 파크시스템 등 이게 소재, 부품, 장비 다 가리지 않고 이런 업체들이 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런 소부장 투자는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소부장 같은 경우가 참 어렵기도 한데, 삼성전자가 올라갈 때 이 소부장들은 많이는 세 배에서 한 일곱 배 뭐 이렇게 나오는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어, 되게 어, 놓치기는 아까운 섹터이기도 합니다.
음. 음.
그동안에 이제 반도체 소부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에이아이 반도체 only, 예, 올랐기 때문에 엔비디아, 하이닉스, 그러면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을 만들기 위해서 중요한 장비를 공급하는 한미 반도체, 예, 거기에다가 밑에 기판을 만들어주는 이수페타시스, 예, 요렇게, 예, 강하게 올랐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미세화 공정이 앞으로 계속, 어, 그렇게 심화되면 심화될수록 파크 시스템 같은 원자 현미경 이런 부분의 수요가 많다 보니까, 어, 그쪽이 좋았었다면 기존에 뭐 한솔케미칼이나 원익 아이피에스 등등의 그 약간 그런 쪽에 레거시 쪽에 들어가는 반도체 소부장들이 그동안에, 어, 겨울이었었죠.
음. 음.
네, 겨울이었는데, 근데 좀 전에 이제 설명드렸듯이 지금은 레거시 반도체도 지금 쇼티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쇼티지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capa 증설을 해야 되고, 그 부분 때문에, 어, 반도체 소부장의 따뜻한 봄이 지금 도래한 거기 때문에요. 내년에 막대한 이익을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낼 거기 때문에 마이크론뿐만 아니라 거기서 막대한 CAPEX 투자 발표가 아마 있을 겁니다. 예, 그렇게 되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한 사월, 오월까지는 이 소부장의 최근의 랠리가, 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요.
음.
그러니까 내년에 막 막대한 투자 발표를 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더 이상 주가가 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건데, 예, 그때 되면 이 매도 타이밍이 될 건데요. 예, 지금으로서는 반도체 소부장의 이번 상승은 어떻게 보면 일파 상승이다라고 생각합니다.